예, 오늘 우리가 나눈 말씀은 이 시편 107편 원래 43절까지 있는데 제가 다 읽으려고 하다가 여러분 또 수준이 있으시니까 제가 그냥 말씀을 드려도 다 이해하실 것 같아서 9절까지만 함께 읽었습니다. 첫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여호와께 감사하라. 사실 이것이 오늘 말씀의 주제입니다. 여호와께 뭐 하라고요? 감사하라. 근데 감사하라 그러면은 감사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뭐 하신 거예요? 명령하신 겁니다. 명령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감사하라고 하면 우리는 뭐 해야 돼요? 감사해야죠. 감사. 그래서 여러분 지금 여러분 마음속에 감사가 넘치십니까? 예. 표정을 봐서는 잘 제가 모르겠거든요. 예. 그런데 그렇습니다. 사람이라는 게요, 자기 마음이 자기 마음대로 되지 않거든요. 슬프고 싶어서 슬픈 게 아니에요. 저 불평과 불만을 내가 갖고 싶어서 갖는 게 아니라 자꾸 생겨나요. 좋은 생각만 해야지, 긍정적으로 생각해야지. 그래도 감사해야 되는 건 여러분 사실 다 아시잖아요, 이미. 제가 오늘 말씀 안 드려도 감사 안 해도 된다고 생각하고 감사하기 싫다고 생각하는 분은 안 계실 거거든요. 근데 감사해야 되는 건 알겠는데 아무리 여호와께서 명령하셨어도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잖아요. 여러분, 누구에겐가 뭔가를 베풀고 여러분 감사의 표현을 못 받아본 적도 있으시죠? 어린애들한테 우리가 자녀들 뭐 어른들이 용돈 주시면 부모님 보통 뭐라 그래야? 감사합니다 인사해야지. 그럼 애들이 우러나와서 할 수도 있지만 일단 엄마가 머리를 누르니까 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감사는요, 사실은 꼭 진심에서 우러나는 감사는 아닙니다. 그럼 우리가 또 물어야 되는 게, 진심에서 우러나오지도 않는 감사의 표현을 굳이 받고 싶은가? 그럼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 중에 아이 그렇게라도 받아야지 이런 분도 있을 수 있고, 아유 치사해 안 받고 말지 이런 분도 있으실 거라고. 그러면은 하나님께서는 도대체 어떤 분이시길래 왜 하나님께서는 감사하면 좋다 이렇게 권면하시는 것도 아니고 왜 감사하라 라고 저와 여러분에게 명령을 하시는 것일까요?
오늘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 다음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1절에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두 가지 하나님의 성품이 나옵니다. 첫 번째 어떠시다고요? 선하시고, 그 다음에 인자하시고. 이 선하심은 그 의미가 너무 명확하죠. 원어로는 토브입니다. 그 다음에 인자하심이 오늘 설교 제목에 나오는 헤세드예요. 근데 성경에는 인자하심이라고 번역이 되었는데 그 의미를 보면은 넘치는 사랑, 끝없이 흐르는 하나님의 사랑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 선하심과 그 인자하심, 그 한없는 사랑이 어떻다고요? 영원하다. 다르게 얘기하면 변하지 않는다, 멈추지 않는다, 변함이 없다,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사시면서 누구를 향한 마음이 변함이 없으신가요? 여러분의 배우자, 남편과 아내에 대한 마음이 변함이 없으신가요? 여러분의 자녀들, 여러분 아이들 지금 어릴 때는 변함없을 것 같죠? 그런데요, 계속 속썩여봐요. 이게 자식인지 왼수인지. 그렇지 않습니까? 물론 그렇다고 자식이랑 인연을 끊고 그러진 않겠지만 남편이고 아내고 부모고 자식이고 혈육조차도요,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쁠 때도 있지만 항상 이쁘고 사랑스러운 건 사실은 아니거든요. 무슨 얘기입니까? 사람에 대한 우리의 마음도 살다 보면 오락가락하는 게 사람이잖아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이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그 사람에 대한 마음도 왔다 갔다 할 때가 있잖아요. 제가 청년들 사역할 때 이제 결혼이 많은데 형제들이 뭐라 그래요? 자매들한테 나는 너를 위해서 죽을 수도 있어. 그때 얘기할 때 진심이에요, 아니에요? 그땐 진심이에요. 그때는. 근데 살다 보니까 너를 위해 죽을 수는 있는데 대신 설거지는 하기 좀 힘들 것 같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때 나는 정말 평생 너만을 위해 살 거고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힐 거고 난 너를 위해서 죽을 수도 있어. 그때 진심이에요, 아니에요? 진심이에요. 그런데 사람 마음이 또 살다 보면 달라질 때가 있어요. 좀 바뀔 때, 오락가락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선하심과 인자하심은 어떻다고요? 영원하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자 보세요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는 믿음이 뭐냐면 결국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거든요.
제가 전에 말씀드렸는데 전에 다니는 교회에서 Pastor, what is faith? 믿음이 뭡니까? 그래서 Faith is an intimate relationship with Jesus Christ. 결국 믿음이라는 거는 예수 그리스도와의 친밀한 관계다. 제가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게 뭐냐면 여러분의 믿음이라는 거는 머리로 믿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의 전 존재로 예수 그리스도와 이제 관계가 형성되는 거예요. 처음 만났을 때 들뜸과 설렘도 있지만 하루하루 동행하며 그 관계가 깊어지고 친밀해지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 그 관계 속에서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 그 변함없는 사랑 헤세드는 항상 영원했을진데 하나님을 향한 여러분의 마음은 어땠습니까? 항상 변함이 없었나요? 항상 흔들림이 없었습니까? 항상 일정하게 여러분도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예배하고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나는 정말 거룩하게 주님만을 위해 살았다고 여러분 고백하십니까? 아마 아닌 분들도 많으실걸요. 제가 여러분의 믿음을 판단하거나 평가하는 게 아닙니다. 모든 우리 사람, 인간은 다 그런 연약한 존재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인간 관계 속에 설사 자식이라도 여러분 예를 들어서 자식한테 여러분 뭐 이렇게 신용카드를 하나 만들어줬어요. 쓰라고. 근데 자꾸 부도가 나요. 그럼 또 어떻게 해요? 부모는 어떻게 해요? 갚아줘야지, 자식인데. 그게 또 계속 반복되면 나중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자식이 아니라 원수다. 카드 끊고 당분간 얼굴 보기 싫고 그렇게 되는 게 부모와 자식 관계일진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고 주님이 나의 구원자라고 주님은 나의 왕이시고 주인이라고 그렇게 고백해놓고 사실상 내가 주인인 삶을 산 적이 우리는 있잖아요. 만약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 그 넘쳐 흐르는 사랑도 영원하지 않았고 만약 변하는 사랑이었다면 지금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을 수 있냐는 겁니다. 우리는 때로는 흔들리고 우리는 변하고 여러 가지 이유를 대면서 하나님을 멀리하던 그때도 있었지만 그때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은 결단코 변한 적이 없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그 사랑과 은혜를 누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호와께 감사라는 이 명령을 들을 때는 이게 아무리 하나님의 명령이어도 억지로 되는 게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을 하실 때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 이제 절이 많은데 반복되는 패턴이 있어요. 한 4번 정도 반복이 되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문제가 있어요. 고난이 있어요. 이 4절에는 방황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그러면은 문제와 고난이 있을 때 사람들이 어떻게 하냐면 6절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우리가 문제가 있으면은 아기가 울면서 엄마를 찾듯이 여호와께 부르짖어요. 그러면은 이 8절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부르짖었더니 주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해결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여호와께 부르짖음에가 6절에도 나오고 13절에도 나오고 19절에도 나오고 28절에 계속 무슨 고난이나 어려움이 있으면 여호와께 부르짖. 그 다음에 이 8절에 똑같은 내용이 15절에도 나오고 21절에도 나오고 31절에도 나오고, 그러니까 이런 패턴이에요. 고난이 있고 우리가 부르짖으면 어떻게 해요? 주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그러면 구원받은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는 거예요. 근데 보면은 이 고난의 이유도 우리가 살다 보면 여러분 억울하게 당하는 어려움도 있으시지만 사실 많은 경우에 내가 겪는 어려움의 원인이 나에게 있을 때도 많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선하심과 인자하심, 헤세드가 영원하신 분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 겪고 있는 고난이 내 잘못이든 아니든 내가 몇 번을 반복해서 똑같이 잘못을 저지르고 부르짖든 간에 주님은 변함없이 영원하신 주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부르짖을 때 결단코 외면하지 않으시고 귀 기울이시고 응답하시고 우리를 건져주시는 주님이시라는 겁니다. 아멘. 아멘. 주님이 그런 분이에요. 여기서의 부르짖음은요, 그 단어의 의미가 단순히 소리 크게 질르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여기서의 부르짖음은 전심으로 진심으로 간절하게 주님께 외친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부르짖음이 중요한데 왜 중요하냐면, 제가 자꾸 이제 부모 자식 예를 들어서 좀 죄송한데 다른 예도 있을 수 있을 텐데 이런 겁니다. 자식이 자꾸 사고를 쳐요. 근데 사고 치는 것도 왼수지만 또 어느 순간에는 사고 치고 벨 면목이 없다고 그거를 부모님한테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제가 이런 경우가 있어서 전에 목회하던 교회에서 어떤 자매가 이제 딸이죠. 권사님 부부의 딸이 이 다단계에 빠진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데 가면은 왜 이렇게 숙식도 같이 하면서 막 빚도 지게 하고 나중에는 그 빚을 못 갚으면은 막 어디 거의 팔려가는 수준으로 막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 딸이 그랬어요. 어떻게 해서든. 그리고 그런 데서 유혹할 때 그렇게 한대요. 야, 나도 돈 벌어서 효도했어, 부모님한테. 그러니까 또 마음은 좋은, 그동안 내가 속썩였으니까 이번에 내가 한몫 잡아가지고 엄마 아빠한테 잘해드려야지, 또 이런 좋은 마음으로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막 빚은 쌓이고 지금 보니까 상황이 지금 틀렸어. 내 능력으로 해결할 수 없어. 그러면 어떻게 했어야 돼요? 바로 부모님한테 전화했어야 돼요. 근데 또 벨 면목이 없다고 그거를 뭉개고 있다가 빚이 어떻게 된 거예요? 훨씬 더 커진 거예요. 나중에 그걸 알게 됐을 때 부모님이 혼도 안 내셨어요. 그걸 혼자 끙끙 앓고 막 밤늦게까지 눈물 흘리던 딸의 모습을 생각하니까 화도 안 나더래요. 그러면서 이게 막 혼내듯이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진작 연락하지 그럼요. 진작에. 사고 친 건 친 거고 그래도 연락을 빨리 했어야지. 딸의 고통받았던 그 모습을 상상하며 가슴 아파하던 그 부모님의 모습이 제가 생각이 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있어서 반드시 부르짖음이 있어야 되는데 부르짖음이 뭐예요? 우리 삶에서 우리가 날마다 뭐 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 날마다 감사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기도는 빠지고 얘기할 수가 없어요. 왜냐? 여러분 중에 사고 안 치신 분이 없어서 그래요. 우리 중에 하나님께 부르짖지 않고도 스스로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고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는 사람이 없어서 그래요. 근데 주님께 부르짖지 않고는 여호와께 감사하라는 이 명령을 우리가 결단코 온전히 순종하며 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라옵기는 여러분 삶의 날마다 주님께 부르짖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부르짖으면요, 주님은요, 물론 때로는 우리가 한 소리 들을 수도 있죠. 그래도 주님은 그 선하심과 그 인자하심, 헤세드가 영원하신 분이기 때문에 결단코 우리의 부르짖음을 외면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준비하면서 근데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우리가 고난이 있고 부르짖어서 구원해 주신 다음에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리는 것이 이 반복되는 거 보니까 이게 패턴이구나. 근데 우리가 지금 부르짖고 있는데도 아직 미처 하나님이 구원해 주지 않으신 때도 있잖아요. 여전히 나는 고난 가운데 있고, 여전히 나는 고통스럽고, 여전히 나의 눈물은 마르지 않고, 나는 목이 찢어지라 부르짖고 있는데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상황 가운데 있을 수도 있잖아요. 제가 다 지금 언급하진 않습니다만 여러 가지 고난이 있어요. 방황도 있고 질병도 있고, 마지막에 폭풍이라는 표현은, 폭풍은 뭐냐면 내가 감당할 수 없는 문제인 거예요. 내가 감당할 수 없는 문제. 근데 주님께 계속 부르짖고 구하는데도 여전히 내 병은 다 낫질 않았고, 내 상황은 좋아지지 않았고, 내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고, 내 관계는 회복되지 않았고. 그럼 목사님, 여전히 저는 부르짖고는 있는데 아직 해결되지 않은 이 상황에서도 제가 감사를 해야 되는 겁니까? 그래도 하나님은, 여호와께서는 감사하라라고 저에게 명령하시는 겁니까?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부모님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이상하게 어릴 때부터 이렇게 부모님 말씀하시면 왜 이렇게 듣기가 싫죠? 부모님이 하라 그러면 이렇게 하기가 싫고, 이게 공부를 하려고 앉아있다가도 부모님 공부하라 그러면 그때 공부가 하기 싫어지고 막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제가 어릴 때부터 유독 저희 아버님이 저한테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하셨어요. 뭐 목사가 되라는 거에서부터 공부는 이렇게 하고, 뭐 군대 갔다 오는데 휴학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빨리 가서 시간 낭비하지 말고 공부해서 학위도 받고 안수도 받고 막 이런 잔소리를 많이 하셨어요. 그리고 아버님의 뜻대로 한 것도 많고 또 안 한 것도 있고. 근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아버님 말씀이 맞았던 게 많아요. 그리고 사람이기 때문에 모든 걸 다 아실 수는 없잖아요, 부모님도. 근데 저도 나이가 드니까 적어도 왜 그렇게 말씀하셨는지는 이해가 돼요. 그리고 어느덧 저도 매일 아이들한테 잔소리를 하거든요. 그리고 애들이 또 잘 안 받아들일 때가 있어요. 그러면 결국 제 입에서 무슨 말이 나냐? 그냥 아빠 믿고 한번 해봐. 야, 아빠 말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떨어져. 그냥 좀 해봐. 그렇게 해봐. 자, 아빠 말대로 해봐. 이거는 명령입니다. 맞죠? 그런데요, 그 밑바탕에는 어떤 마음이 있는 거냐면 사랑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요, 그렇게 내가 해준 거, 준 거에 대해서 생색 못 내가지고 환장하셔가지고 감사해라, 감사해라, 감사해라 명령하시는 것이 아니고, 여호와께 감사하라고 주님께서 명령하실 때는 명령이지만 그 안에는 저와 여러분을 향한 사랑이 담겨 있다는 겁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여호와께 감사하는 게 결국은 누구에게 유익하기 때문에, 나에게 유익한 것이기 때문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셨다는 거예요. 누구를 사랑해서? 나를 사랑해서. 여러분, 하나님의 그 마음이 이해가 되십니까? 여전히 내 삶에 아픔이 있고 고통이 있고 슬픔이 있는데 감사하라니요, 주님. 그 주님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있잖아, 너무 그 상황만 바라보지 말고 나를 좀 바라봐. 그 아픔과 고통만 생각하지 말고 너와 함께하는 나를 좀 생각해. 나를 좀 믿어봐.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염려하지 말고 나한테 좀 맡겨봐. 지금까지도 내가 너를 끝까지 홀로 둔 적이 있니? 내가 너를 버린 적이 있니? 내가 네 부르짖음에 귀 기울이지 않은 적이 있니? 나를 바라봐. 그리고 먼저 믿음으로 고백해봐. 그리고 내가 어떻게 하는지 지켜봐. 주님이 감사하라는 명령은요, 사랑의 고백이고 주님의 은혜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초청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부르짖음에 응답하시는 그 놀라운 역사를 체험한 사람들은, 이 헤세드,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은 결단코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 자신에게 이 말씀에 비추어서 스스로 질문해야 되는 것은, 내가 주님을 만났는데, 내가 구원을 체험했는데, 은혜도 알고 사랑도 아는데, 여호와께 감사라는 하나님의 이 말씀을 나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순종으로 품고 나갈 수 있는가 없는가? 내가 하나님을 실망시킨 적은 있어도 하나님은 나를 실망시킨 적이 단 한 번도 없으신데, 주님께서 명령하셨다면 한번 믿고 따라볼 만하지 않은가?
여러분, 제가 감사에 대해서 오늘 추수감사주일이니까 설교를 해야 되지만 이게 추수감사주일이라고 혹은 그 전날이라고 해서 저도 좋은 일만 항상 있는 건 아니거든요. 골치 아픈 일도 있을 수 있고 또 어떤 순간적인 상황 때문에 감사보다는 제 마음에 어떤 불평 같은 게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런데도 이 1절 여호와께 감사, 여호와께 감사, 이 말씀 앞에 저도 무릎 꿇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지난 제 삶을 돌아볼 때, 아니 지난 단 몇 년간의 제 이 교회에 와서부터 모든 사역을 돌아볼 때도요, 저라고 왜 고난이 없고 힘든 순간이 없었겠습니까? 힘든 게요, 견딜 만한 힘듦이 있고 정말 폭풍같이 내가 아무리 계산해보고 고민해보고 노력해봐도 이건 답이 없는데 너무나 절망스러운 순간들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데 부르짖었더니 주님은 응답하셨고 그 순간 그 상황들에서만큼은 아, 이제는 다 끝났구나, 이제는 소용이 없구나, 소망이 없구나, 잠시 절망하는 순간이 있었을지언정 주님께서는 역사하셔서 지금까지 우리 아틀란타 한인교회도 놀랍도록 회복시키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고 너무 귀한 영혼들을 보내주시고 또 주님이 차근차근 주님의 성전을 더 아름답게 세워나가고 계십니다. 근데 제가 어찌 오늘 잠시 내 상황이 어렵다고 해서 그저 불평 불만만 늘어놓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상황이 어떠신지는 제가 다 알지 못하지만 주님은 아십니다. 주님은 여러분이 눈물을 흘리실 때 같이 눈물을 흘리시는 분이고, 여러분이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여러분을 대신해 십자가를 짊어지시는 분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상황 가운데 있으시든 주님을 향한 간절한 부르짖음을 결단코 멈추지 마십시오. 여호와께 감사라는 그 명령에 철저하게 순종하십시오. 주님을 신뢰하며 나를 향하신 주님의 이 놀라운 사랑의 고백, 그리고 이 분명한 명령을 내가 품고 나아갈 때 내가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이제는 우리 1년에 한 번 특별한 날만 드리는 감사가 아니라 날마다 우리의 마음, 우리 심령으로부터 우러나오는 감사와 찬양이 날마다 넘쳐 흐르게 될 줄 믿습니다.